오늘은 우리 집의 둘째 생후 일 개월 서유리를 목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욕의 효과로는 첫 번째, 청결을 유지할 수 있고, 두 번째, 목욕을 하면서 몸에 이상이 없는지 관찰할 수 있고, 세 번째, 혈액순환 및 식욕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목욕은 수유 직후는 피하는 것이 좋고, 저녁 수유 전에 목욕을 하면 아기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목욕은 하루에 한 번 체온 유지를 위해 오에서 십 분 안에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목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목욕을 하기 위해 좋은 방 안의 온도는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입니다. 이십오 점 이 도로 적정하고요. 그리고 씻을 물과 헹굴 물을 준비합니다. 물의 적정 온도는 삼십육 도에서 삼십팔 도. 온도계를 보시면 가운데 초록색이 되어 있고요. 팔꿈치를 이렇게 넣어서 온도를 확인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바디워시를 준비하고요. 바로 옆에 목욕 후 닦을 타올과 손수건, 갈아입을 옷과 기저귀, 그리고 로션과 오일을 준비하면 준비는 완료됩니다. 자, 그럼 세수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눈을 닦아주고요. 그 다음에 코 밑에, 입, 그리고 얼굴을 전체적으로 닦아줍니다. 비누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물을 이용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얼굴을 세수를 한 다음에 먼저 물기를 제거해 주시고요. 다음은 머리를 감겠습니다. 이게 귀를, 양쪽 귀를 손으로 이렇게 막아주고 따뜻하게 천천히 머리를 감겨줍니다. 따뜻해? 여기 따뜻해요? 다음 바디워시를 짜서 손에서 따뜻하게 주고 머리를 감겨줍니다. 슉슉슉슉슉슉슉슉슉. 아이 따뜻해요. 아이 따뜻해요. 귀를 잘 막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음, 다 했어, 다 했어.
이런 생각은 물.
음, 됐습니다. 이어서 머리를 헹구고 따뜻한 깨끗한 물에 한 번 더 머리를 헹굽니다. 그리고 머리부터 쫙 제거를 해줍니다. 머리 물기를 제거해주고요. 다음은 이제 목욕하자. 자, 손을 잘 잡고 등부터 발부터 이렇게 끝에 집어넣어서 물이 따뜻한지 차가운지 적응을 잘 시켜주고요. 등부터 목욕을 시켜줍니다. 역시 바디워시로 손에 묻혀서 바디워시를 따뜻하게 해주고, 등, 엉덩이, 사타구니, 팔 접힌 부분 깨끗하게, 다리까지. 아이, 따뜻해라. 한번 깨끗하게 해주고 있지? 다음은 뒤집어서 앞쪽, 배 쪽, 배 쪽을 목욕해 보겠습니다. 아이, 따뜻해. 역시 바디워시를 손에 묻혀서 따뜻하게 해주고, 목 접힌 부분, 겨드랑이, 사타구니, 다리 무릎 뒤에 접힌데 손까지 따뜻해요? 따뜻하게 목 접힌 데도 잘 됐다. 다 했다. 이제 헹구자. 짠! 아이, 따뜻해. 자, 이제 헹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힌 데까지 잘 닦아주고 나서, 자, 다 했어요, 서유리. 자, 일로 오세요. 잘, 잘, 목 제거가 다 되면 옷을 입혀보겠습니다. 자, 서유리. 아이 추워, 아이 추워, 빨리 옷 입자, 빨리 옷 입자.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자, 옷을 입히기 전에 로션을 발라야 돼요. 자, 일단 먼저 얼굴부터 바르고, 접힌 데까지 잘 깨끗하게 바르고, 이제 몸 발라볼까? 오일을 적정하게 섞어서 잘 비벼서 발라줍니다. 배, 다리, 팔. 음, 괜찮아. 다 했어, 다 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까지 이렇게 잘 발라주고요. 쉬하면 안 되니까 바로 기저귀부터 기저귀를 이렇게 채우고, 자, 이제 팔 넣자. 옷 입어요. 팔을 이렇게 넣고 잘하고 있어. 이렇게 깨끗해졌어. 이렇게 묶어주고. 아이고 추워, 들이 잘했어요. 아이고 이뻐. 엄마 깨끗해졌어요.